나 진짜 요즘 사는 낙이 없어.
무슨 일 있어?
우리 집 TV가 고장나는 바람에 3일째 시크릿 쥬쥬를 못 보고 있어. 비싸다고 엄마가 새로 사주지도 않고.
생각만 해도 끔찍하다. 나도 어제 아이스크림 먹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냉동실 문 몇 번 열었다 닫았다 했는지 전기세 많이 나온다고 엄마한테 꿀만 맞았잖아.
뭐만 했다 하면 돈이라니까? 문방구 가서 사탕이랑 쫀득이 몇 개 사도 5,000원이 우습잖아.
맞아. 일주일에 컵볶이 한 번 먹기도 빠듯한 세상에 산다는 건 9살에 너무 가혹한 현실이야.
맞아, 맞아.
너희 집은 안 그래?
우리 집은 TV도 바꾸고 그리고 동생 태어났다고 공기청정기도 새로 샀는데.
진짜?
으유, 너네 아직도 모르구나. 우리 집은 으뜸이거든.
으뜸?
여러분, 알고 계신가요? 으뜸효율 가전제품. 효율 등급 제도에서 관리하는 10개 품목 중 최상위 등급 제품을 말하는 건데요. 전기요금 복지 할인 가구를 대상으로 으뜸효율 가전제품 구매 비용을 환급해드립니다. 가구당 20만 원 한도로 구매 비용의 10%까지 환급 가능한 으뜸효율 가전제품 구매 비용 환급 사업. 전기요금은 줄이고 환경은 살리는 착한 소비에 지금 함께하세요.
여러분,
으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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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뜸. 여러분들 으뜸하세요.